캘러웨이는 지금까지 경쟁사들을 앞선 다양한 기술로 레전드를 갱신해왔죠. 올해 출시한 엘리트 드라이버의 시타 행사를 통해 전작에 비해 어떻게 달라졌는지, 혁신적인 기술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명기라고 지칭되는 드라이버들은 한결같이 동일한 주제에 접근했습니다. 바로 앞선 기술력이죠. 골프를 오랫동안 쳐왔던 분들이라면 기억하실 알모토 페이스의 엑스알 드라이버, 압도적인 비거리를 보여줬던 jailbreak 기술의 에픽, AI 기술을 최초로 제품에 반영한 에픽 플래시에 이르기까지 캘러웨이는 혁신의 선두를 달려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AI 스모크 드라이버로 이천십칠 년부터 유지해왔던 jailbreak를 버리고 페이스의 모든 부분이 sweet spot으로 작용할 수 있는 AI 스마트 페이스를 선보였는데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은 이보다 한 단계 더 진화한 엘리트 드라이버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업 비교. 이번 엘리트 드라이버의 라인업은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죠. 일반 골퍼들이 주로 선택하는 엘리트 드라이버는 기존 AI 스모크 맥스 드라이버와 같은 제품 라인인데요. 기존의 웨이트 트랙을 없애고 십삼 그램 무게추 변경을 통해 구질을 변환시킬 수 있게끔 구성된 점이 눈에 띄었고요. 엘리트 X 드라이버는 전작인 AI 스모크 맥스디와 같은 라인이고 동일하게 최대 관형성과 높은 launch angle이 특징으로 드로우 구질을 원하는 골퍼에 맞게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한 가지 변경된 점은 무게추를 변경할 수 없던 전작과 달리 뉴트럴과 드로우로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질 변화를 원하는 골퍼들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로 시니어 골퍼나 여성분들을 위해 헤드가 많이 가벼운 맥스패스트 드라이버가 있죠. 마지막으로는 상급자용인 트리플 다이아몬드 드라이버입니다. 엘리트 라인과는 달리 크라운 부분이 유광이고 헤드가 사백오십 씨씨로 작지만 묵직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낮은 스핀량과 발사각을 낼 수 있도록 최적화된 설계를 보입니다. 각 라인업마다 특성에 맞는 샤프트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좋은 평을 받고 있는 벤투스 블루와 벤투스 그린이 스톡 샤프트로 기본 구성되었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페이스의 변화. 캘러웨이는 타 제조사들이 관형성에 초점을 맞출 때 비거리에 목마른 골퍼들을 위해 페이스의 모든 면을 sweet spot으로 만들어 본다는 정반대의 시각에 집중했습니다. 클럽 제작에 에이아이를 활용해 스윙 데이터를 누적하고 기존 천여 개의 micro deflection을 통해 sweet spot을 만들었던 AI 스모크 드라이버에 비해 열 배 더 많은 반응성을 이끌어냈죠. jailbreak를 버릴 정도로 혁신적인 페이스 개발과 관형성 수치 텐케이에 얽매이지 않고 브랜드 고유의 길을 개척하는 부분은 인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헤드의 변화. 헤드의 겉모양만 봤을 때는 크게 변화된 점을 찾아보긴 어려웠습니다. 공기역학은 이제 모든 제조사에서 고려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골퍼들의 입장에선 새롭게 다가오진 않죠. 그렇지만 제작 과정과 세부 내용에 집중한다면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캘러웨이는 업계 최초로 클럽 제작에 티타늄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타 제조사가 클럽의 형태를 잡고 제작하는데 평균 구십 일이 걸리는데 반해 캘러웨이는 십사 일 만에 완료할 수 있는 강점이 있죠.
뿐만 아니라 항공 우주기술급의 가볍고도 튼튼한 열단조 탄소 소재인 서모포지드를 크라운에 적용해서 헤드 윗부분은 더욱 가볍고 아랫부분의 무게추를 구성함으로써 관성 모멘트를 최대로 올리게 되었죠. 정리해보자면 헤드 제작을 위한 업계 유일의 티타늄 제조 기술과 가벼운 소재 사용 부분에 대한 캘러웨이의 기술력이 돋보입니다. 디자인의 변화. 이번 엘리트 드라이버의 헤드 디자인은 산뜻하긴 하지만 호불호가 있는 편입니다. 특히나 이전 패러다임과 AI 스모커에서는 상당히 유니크 있는 패턴들과 대비가 되는 부분이라 이번 엘리트 디자인의 녹색 포인트가 살짝 아쉽다는 의견이 적진 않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 직접 캘러웨이 관계자분들께 질문을 드렸는데 답변은 레전드 클럽의 계승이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해 인기를 모은 에픽의 디자인을 계승하는 차원에서 구성이 되었다는 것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그동안 출시한 여러가지 드라이버 디자인과 색상 중에 명기라고 뽑을 수 있는 에픽의 명성을 이어나가겠다는 캘러웨이의 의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클럽 시타 후기. 작년에는 전시와 관람을 중심으로 런칭 행사를 진행했던 반면에 올해는 골프 연습장을 대관해서 보다 더 많은 시간을 시타를 해볼 수 있도록 기획되었습니다. 영하의 추운 날씨에 야외여서 몸이 풀리진 않아서인지 시타를 할 때 일부 미스 샷이 있었지만 셋업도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타감도 부드러운 편이라 느낌이 좋았습니다. 짧은 시간에 모든 클럽을 다루기 익숙하진 않았지만 트리플 다이아몬드는 다른 드라이버에 비해 페이스가 닫혀있도록 기본 세팅이 돼서 어드레스가 조금 어색한 편이었고요. 또 일반 모델인 엘리트 드라이버가 저에게 제일 무난한 느낌이었습니다. 추가로 이번에는 중공구조의 엘리트 아이언과 우드도 잠깐 쳐볼 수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아이언의 디자인은 AI 스모크보단 좋았지만 타감은 작년에 리뷰했었던 엑스포지드 스타 플러스 아이언의 손맛이 훨씬 좋았다고 느껴졌습니다. 매년 런칭 행사를 통해 보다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새 제품을 먼저 만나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캘러웨이는 국내에선 판매율 일 위라는 큰 흥행을 이루진 못했죠. 다만 골프 데이터 테크의 통계에 따르면 미국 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드라이버는 캘러웨이의 AI 스모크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엘리트 드라이버는 전작인 AI 스모크 드라이버보다 더욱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는 에이아이 텐 엑스 스마트 페이스와 항공 우주급 소재인 서머포지드와 같은 새로운 기술로 돌아왔는데요. 안정적인 셋업과 부드러운 타감, 그리고 벤투스 샤프트에 대한 선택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한 가지 더, 작년에 허인회 프로가 극적인 우승 시에 사용했던 미니 드라이버 엘리트 모델이 삼월에 출시를 앞두고 있어서 더욱 기대가 되네요. 그럼 이것으로 캘러웨이 신작 엘리트 드라이버에 대한 영상을 마치고요. 어느덧 저희 채널이 구독자 사천 명 달성을 앞두고 있는데요. 더욱더 많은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